자, 순서 배열 문제 풀이할 때 이렇게 하는 친구들 있지 않아? 일단 문제를 풀어. 그리고 나는 답을 B, C, A 이렇게 답을 냈어. 그랬는데 답지를 보니까 B, A, C 이렇게 답이래. 그리고 나서 아, 내가 틀렸구나 라고 수긍한 뒤에 B 읽어보고 그 다음에 A 읽어보고 그 다음에 C를 읽어. 그랬더니 너무 순서가 예쁘게 잘 맞아. 아, 그래서 얘가 답이구나 라고 하고 그냥 넘어간다던가, 또는 딱 B 선지를 봤더니 여기 yet이 있어. 얘. 얘는 역접의 시그널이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얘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일단 세모 쳐놓고 그냥 정직하게 또 읽고 얘도 읽고 얘도 읽고, 그러면서 뭐 전혀 이 역접의 시그널을 사용하지 못하는 거야. 얘 앞엔 뭐가 와야 되고 뒤엔 어떤 내용이 와야 되는지. 만약에 너가 여태까지 순서 배열 문제를 이렇게 풀었다면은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봐야 돼. 알겠지? 자, 오늘은 순서 배열 문제 풀이법에 대해서 빠르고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할 거야. 후딱. 자, 순서 배열 문제를 풀려면은 일단 내가 여기 그려놓은 것처럼 이 박스 세 개가 이렇게 포개져 있는 그림을 떠올려주면 돼. 자, 순서 배열 문제는 어떤 식으로 연결이 되냐면 이 앞에 올 놈 있잖아. A 박스, A 박스의 뒷부분하고 B 박스의 앞부분, 이 이런 식으로 같은 색으로 연결이 되면 되는 거야. 큰 그림 잡지 마, 큰 그림 잡지 마. 마찬가지로 B 박스랑 C 박스랑 연결이 되려면은 B 박스의 뒷부분하고 C 박스의 앞부분 이 연결되면 되는 거야. 여기 써놓은 것처럼 순서 배열 문제는 큰 그림 그리는 게 아니라 퍼즐 맞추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 얘들아, 너네 어렸을 때 퍼즐 맞춰본 경험 있지? 막 퍼즐 맞출 때 아, 이 조각은 이 전체적인 큰 그림을 상상해봤을 때 오른쪽 밑에서 세 번째에 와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추지 않잖아. 그냥 이 두 개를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그리고 또 두 개, 또 두 개, 그리고 덩어리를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이렇게 하나씩 그냥 꾸역꾸역 맞추다 보니까 결국 하나의 그림이 완성되는 거잖아. 그지? 문장 배열도 그거랑 똑같아. 전혀 다를 게 없어. 내가 큰 그림은 모르겠지만 여기 이 부분 있잖아. 뒷부분과 앞부분, 이게 겹치는 걸 잡아내겠다 라고 생각하고 그런 마음가짐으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야. 근데 이 연결되는 부분을 그냥 막 낼 수는 없잖아. 그거에 대한 근거가 되는 게 뭐냐면 시그널로 연결하는 거하고 내용적으로 연결하는 게 있어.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시그널로 연결하는 것 중에서도 연결사로 연결되는 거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오케이? 연결사는 뭐냐면 막 되게 어려운 거 없이 우리가 여태까지 배웠던 접속부사 뭐 이런 거 들어봤잖아. 역접의 연결사, 나열의 연결사, 상술, 부연의 연결사, 예를 들면 뭐 yet이라던가 in과 같은 것들, 이런 거를 통해서 어떻게 앞에 올 놈의 뒷부분하고 뒤에 올 놈의 앞부분이 연결되는가, 그거를 잡는 연습을 할 거야. 오케이? 이번 시간에는 연결사. 그럼 바로 가볼게. 자, 문장배열 풀기에 앞서서 우리가 정해야 될 규칙이 있어. 그게 뭐냐면 어디서부터 읽을 거냐 이거야. 일단은 당연히 네모 박스를 먼저 읽어야겠지. 그리고 나서 A, B, C 보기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거기서 일단 앞부분을 그냥 쓱 한번 봐줘. 그리고 시그널이 있는지 확인을 해주는 거야. 이 시그널은 우리가 지금부터 배울 거고, 예를 들면 뭐 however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게 있는지 확인을 해주라고. 그치? 그리고 확인을 했는데 있어. 예를 들어서 B 시작하는 부분에 however가 있었다고 쳐. 그럼 어디서부터 읽어야 돼? 그 시그널이 있는 부분부터 읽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 시그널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문제를 풀어나갈 거고. 됐지? 이거 우리 약속한 거다. 자, 이제는 역접을 배워볼 건데, 역접은 너네 프린트에 있는 것처럼 however라던가 뭐 but 그리고 yet, 뭐 nevertheless, in contrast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고, 만약에 내가 딱 B의 앞부분을 봤는데 however 이런 것과 같은 역접의 시그널이 있었다고 쳐봐. 그러면은 이거는 문장 배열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야. 이 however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문제를 풀어나갈 거고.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however를 이용해 먹어야 되냐에 대해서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할게. 자, 이런 식으로 두 문단이 있다고 쳐봐. 근데 이 뒤에 이놈의 however가 있어. 그치? 근데 얘네 둘이 이런 식으로 딱 빨간색으로 맞춰지려고 한다 라고 한다면 여기 이 뒤에 있는 이 빨간색 놈 있잖아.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이랑 여기 앞에 있는 이 빨간 부분, 이 부분이 당연히 반대가 되는 내용이 나와줘야겠지. 오케이? 예를 들면은 여기 뒷부분이 철수는 바보다 이런 게 왔었다고 쳐봐. 그러면 여기가 however로 연결이 되려면 뭐가 와야겠어? 그렇지만 철수는 착하다, 이런 식으로 문장이 와줘야 되는 거겠지. 오케이? 그리고 하나 더 알아둬야 되는 거는 이제 여기는 철수는 착하다 라는 새로운 내용이 전개가 되는구나 라고 인식을 해줘야 돼. 오케이? 다시 다시 however로 뒤에 부분과 앞에 부분이 연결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여기가 바보다, 뭐 착하다 이런 식으로 대비되는 내용이 나와줘야 되는 거고, 이 however 밑부분에서는 이제 새로운 내용, 철수는 착하다 와 같은 내용의 새로운 내용이 나와줘야 되는 거야. 됐지? 바로 문제에 적용해 볼게. 어떻게 하라고? 일단 여기 네모 박스를 우선적으로 읽어주라고. 그 다음에 A 문단, B 문단, C 문단 앞부분을 쑥 눈으로 훑으면서 시그널이 있는지 없는지 보라고. 시그널이 있다면 그 있는 문단을 먼저 읽으면서 그거를 기점으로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거야. 됐지? 바로 박스에서 가볼게. 우리의 대부분은 가지고 있대. 일반적이고 이성적인 감각을. 무엇을 먹고 언제 먹을지에 대해서. to eat이 여기 가운데 생략됐다고 생각하면 돼. 즉 그게 무슨 소리냐면 거기에는 부족함이 없대. 그 주제에 대한 정보에 있어서. 그 주제 뭐야? 언제 먹고 무엇을 먹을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정보가 부족하지 않대. 자, 그럼 써볼게. 언제 무엇을 먹을지 정보가 부족하지 않대. 이게 지금 박스의 내용인 거야. 됐어? 자, 그러면 너네가 A, B, C 이 앞부분을 쑥 보면서 시그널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 있어? 있지. 어디에 있어? 여기 B의 앞부분에 보면 yet이 보이잖아. Yet. 그치? 그러나 그러면 B 앞부분엔 무슨 내용이 와줘야 돼? 상반되는 내용이 와줘야 되는 거고, 이 B 뒷부분에서는 이제 새로운 내용이 시작되는 거겠지. 자, 바로 B를 읽어볼게. 그렇지만 거기에는 종종 불일치가 있대. 우리가 아는 것과 우리가 하는 것 사이에는. 됐지? 여기 어떻대? 아는 것과 하는 게 다르대. 자, 그럼 이 내용은 지금 박스에 있는 내용과 상반되는 내용이 충분히 될 수 있겠지. 왜? 아까 여기서 언제 먹을지 무엇을 먹을지 정보가 부족하지 않다 그랬잖아. 우리가 이성적인 감각을 가지고 있고. 근데 여기서 뭐래? 아는 거하고 하는 거는 전혀 다른 거래. 지금 여기가 대비되는 거 느껴지지? 됐어? 자, 그리고 뒤에 읽어보면은 우리는 가지고 있대, 사실들을. 그렇지만 결정이라는 것은 항상 포함하고 있어. 우리의 감정을. 여기 뭐가 나와? 우리의 감정. 우리의 감정이라는 새로운 내용이 시작이 되는 거야. 많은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은 어려운 감정과 다투고 있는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은 또한 다투고 있대. 먹는 문제와. 여기서 시작되는 내용 뭐야? 감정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이 감정은 먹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다 라고 하는 거야. 됐지? 그럼 자, A 읽어볼게. 감정적인 먹기라는 것은 유명한 용어래. 사용되는 거야. 먹는 행위를 묘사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용어. 오케이? 무슨 먹기냐면 감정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먹기야. 긍정적이 되었던 부정적이 되었던 간에 말이야. 그럼 여기 뭐가 나와 지금? 감정적인 먹기가 나오잖아. 감정에 대한 얘기. 자, 감정에 대한 얘기는 어디서 시작됐어? 여기 B에서 시작됐잖아. B에서. 감정이 먹는 거에 영향을 미친다. 그치? 그러면 A가 B 뒤에 있어야겠지. 왜? B에서 감정에 대한 얘기가 시작됐으니까. 어떻게 된다고? B 다음에 A가 나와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B랑 A랑 붙어 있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무조건 A는 B 뒤쪽에 있어야 된다고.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중요한 걸 알려줄 건데 뭐냐면 바로 절대 안 되는 보기를 지워주는 거야. 자, 여기서 우리가 B 다음에 A가 온다고 잡아줬잖아. 그러면 A가 B 앞에 있는 보기를 날려버리면 되는 거야. 그게 어딨어? 일단 일 번 날리고 그 다음에 사 번 날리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엔 없지. 또 자, 그럼 C번을 읽어보면은 비만과 투쟁하고 있는 개인들이래. 그 사람들은 먹는 경향이 있어. 뭐에 반응을 해가지고? 감정에 반응을 해가지고 먹는 경향이 있다. 여기도 지금 뭐가 나와? 감정에 대한 얘기가 나오지. 감정에 대한 얘기. 그러면 또 감정에 대한 얘기 어디서 시작했다고? B에서 시작했다고. B에서. 그러면 또 C가 B 뒤에 있어야겠지. 얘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C가 B 앞에 있는 보기를 지워. 뭐 있어? 오 번 보기 지우는 거야. 됐지? 그럼 여기 남은 보기가 뭐야? 에이씨냐 씨에이냐 이거잖아. 그러면 이제 이걸 어떻게 풀어주면 되느냐?
내가 아까 말했지. 순서 배열은 어떻게 풀면 된다고? 퍼즐 맞추듯이 풀면 된다고. 요렇게 요렇게 이 두 개가 연결되려면 어떻게? 앞에 있는 놈의 뒷머리하고 뒤에 있는 놈의 앞머리가 붙으면 된다고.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둘 다 앞머리는 정해졌어. 뭐야? 감정이라는 게 먹는 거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내용이었잖아. 그럼 뒤에 부분 쭉 읽었어. 대부분의 지나치게 많이 먹는 행위 있잖아. 그거는 촉발된대. 뭐에 의해서? 감정에 의해서. 뭐라기보다는 진짜 물리적으로 육체적으로 배고픈 거보다는. 여기도 뭐야? 먹는 거는 감정이다 라는 내용이잖아. 그치? 그러면 A 다음에 C가 도킹 될 수 있겠지. 그럼 C의 뒷부분을 한번 봐보자. 모든 사이즈의 사람들은 아마 탈출하려고 시도를 할 거래. 감정적인 경험을. 어떻게? 그들 스스로를 먹는 것에 집착함으로써. 또는 집착하는 거야. 그들의 몸의 형태라던가 몸의 모양 그리고 몸무게에 대해서. 어? 여기 이상하지 지금? 뭐가 나와? 사람들이 감정으로부터 어떻게 탈출한대? 먹기 도 있지만 뭐? 몸을 생각한대. 몸을 생각. 자, 그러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A의 끝부분은 먹는 거는 감정이다. C의 앞부분 뭐야? 감정이다. 그럼 이거 연결되지. 근데 C 다음에 A가 올 수 있을까? 안 되지. 왜? C의 뒷부분은 뭐니까? 먹는 것도 있지만 몸을 생각하기도 한다. 근데 여기는 그 어디에도 몸을 생각한다는 내용은 없이 그냥 감정적인 먹기에 대한 내용만 나오거든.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당연히 A 다음에 C가 와주면 되는 거겠지. 그러면 답을 어디로 간다? 이 번. 이렇게 가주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다음 문제도 똑같이 한번 풀어볼게. 자, 이거는 이천십구 년도 구월달 문제인데 똑같이 풀어볼 거야. 앞에 풀었던 거랑 똑같이. 그 전에 해야 될 게 있어. 두 번째 문제는 너네 스스로 먼저 풀어봐야지. 어떻게 풀으라고? 여기 박스 읽고 그 다음에 A, B, C 쓱 보면서 시그널이 있나 없나 확인해주고 만약에 있다면 그 있는 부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준다. 자, 그러면 너네 스스로 한번 풀어봐. 이거야. 얍! 어, 고생했어. 그러면 같이 한번 풀어볼게. 여기 박스를 보면 뭔 내용이 나오냐면 자율국가라는 것은 종종 정의가 된대. 뭐로써? 국가로서. 근데 그 국가의 시민들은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어야 돼. 그들 자신의 일을 뭐 없이? 간섭 없이. 어떤 주체로부터의 이것의 영역적인 국경을 넘어선 어떤 주체로부터의 개입이 없어야 된대. 방해가. 자, 여기 박스가 무슨 내용이냐? 자유국이라는 거는 외부 영역으로부터 방해가 없어야 된대. 됐어? 자, 그러면은 A, B, C 이걸 보면서 시그널이 있나 확인을 해주라고. 찾았지? 어딨어? 여기 C의 앞부분에 but이 있잖아. But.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C 앞부분에는 반대되는 내용이 나와줘야 되는 거고 C 뒷부분에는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겠지. 바로 가보면은 이 공간에서의 자유, 그게 뭐냐면 자신의 영역적인 정도에다가 제한을 두는 거야. 그런 공간의 자유라는 것은 단순히 자유국의 하나의 특징일 뿐이래. 여기 뭐래? 공간. 공간 자유는 하나의 특징일 뿐이야. 그래서 뭐가 있냐? 시간에서의 자유가 똑같이 중요하고 그리고 아마도 더욱더 근본적일 거래. 뭐가 있대? 시간적 자유가 더 근본적이래. 그러면 여기 C 뒷부분에서 지금 시간에 대한 얘기가 시작되고 있는 게 보이지? 시간 이야기의 출발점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이 C가 여기 있는 박스랑 대비되는 내용도 잡아줄 수 있겠어? 왜? 여기서 분명히 외부 영역으로부터 침범받지 않아야 된다. 이게 뭐야? 공간적인 자유잖아. 그렇지만 그 공간적인 자유는 그냥 하나의 특징일 뿐이래. 그리고 중요한 게 뭐라고? 시간적 자유가 더 중요하대. 더 근본적인 거고. 됐지? 그러면 A를 읽어보자고. 시민들은 완벽한 멤버일 수가 없대. 커뮤니티에. So long as는 뭐야? 뭐뭐 하는 한. 그녀가 묶여있는 한. 조상의 전통에. 근데 그거는 커뮤니티가 막 탈출하기를 원하는 전통인 거야. 그러니까 전통으로부터 탈출하지 못한다면 완벽한 시민이 아니래. 이게 뭐야? 전통으로부터 탈출하는 게 과거로부터 탈출하는 거. 이게 바로 시간적 자유잖아. 과거의 전통으로부터 자유로운 거. 그치, 시간적 자유잖아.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시간적 자유가 A에서 나왔다는 거는 A가 C 뒷부분에 와야 된다는 거겠지. 왜? 시간적인 자유는 어디서 시작됐으니까? 여기 C에서 시작됐으니까. 자, 그럼 어떻게 된다? C가 오고 그 뒤에 A가 와야 된다. 그럼 A가 C 앞에 있는 걸 다 지워. 요거 지우고 요것도 지우고. 그럼 뭐가 남아? 이, 사, 오가 남는 거겠지. 자, 한번 B도 읽어보자. 자유국하고 시민들은 요구한대. 과거로부터의 자유를. 적어도 현재 권력으로부터의 자유만큼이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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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가 나와, 뭐가 나와? 과거로부터의 자유를 요구한대. 자유로운 국가의 시민들은 과거로부터의 자유. 뭐야? 얘도 시간적 자유잖아. 시간적 자유. 그러면 마찬가지로 B가 어디 와야겠어? C 뒤에 와줘야 되는 거겠지. 이렇게 이 보기 지워주면 되는 거야. 그럼 마찬가지로 이제 그러면 B가 C 앞에 있는 거 모두 다 지워. C 뒤에는 A도 올 수 있고 B도 올 수 있잖아. 그럼 어떻게 풀으라고? 여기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뒷부분과 앞부분이 맞아주면 되는 거라고. 자, 지금 A의 뒷부분은 무슨 내용이야? 자유와 그 자유국의 시민들은 그래서 이런 얘기고 요청한대. 뭐를? 공간적인 국경선뿐만 아니라 또한 시간적인 국경선을 요구한대. A의 뒷부분은 뭐야? 시간 플러스 공간, 국경선. B의 뒷부분, 국가는 자유로워질 수가 없대. 만약에 그 거주자들이 능력을 결여하고 있다면. 무슨 능력이냐면 행동의 코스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이야. 무슨 행동이냐면 그들의 조상에 의해서 과거에 채택된 행동이라던가 심지어는 행위인데 그들이 한때 과거에 그들 스스로를 전념시켰던 행위. 그러니까 우리 조상이 했던 행위라던가 내가 과거에 했던 행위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더 이상 자유로운 사람이 아니다. 이건 뭘 말하는 거야? 시간적 자유를 말하는 거겠지. 왜? 내가 과거를 바꿀 수 없다면 나는 자유로운 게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그럼 봐봐. 이 B의 뒷부분 시간적 자유라는 내용하고 A의 앞부분 시간적 자유는 내용적으로 연결될 수 있겠지. 도킹될 수 있어. 근데 A의 앞부분 시간과 공간적인 국경선이 필요하다. 이 내용은 B의 앞부분인 시간적 자유라고는 연결이 안 돼. 왜? 여기 B 앞부분에는 공간에 대한 내용이 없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돼? B의 뒷부분하고 A의 앞부분이 연결된다 라고 해가지고 답을 오 번으로 가주면 되는 거겠지. 오케이? 오 번. 여기 복습해보자면 역접은 어떻게 연결된다고? 이 however 있는 부분하고 그 앞에 올 놈이 이런 식으로 반대로 도킹이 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 뒤에 있는 부분은 좀 새로운 내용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거야. 자, 이제 그러면 나열로 가볼게.